아홉 번째 작품 오발탄 시작할게. 오발탄은 잘못 쏜 탄환, 방향을 잘못 잡은 탄환 이런 뜻이고요. 북한에서 내려와서 남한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야. 즉 주인공의 삶의 방향성 상실을 얘기해. 삶의 방향성 상실을 얘기하고 언제냐면 전쟁 직후야. 전쟁 직후. 이게 시간적 배경이고요. 그리고 남한 사회가 공간적, 남한 사회의 해방촌이라는 곳이야. 해방촌이라는 곳은 북한에서 피난 내려온 사람들이 거주하던 곳이야. 그런 해방촌이라는 그런 공간이 공간적 배경이 되는 거야. 내용 한번 볼게. 계리사 사무실 서기인 철호. 철호는요, 주인공이고, 철호는 이렇게 나왔으니까 3인칭이겠지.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야. 전지적 작가 시점. 작가 시점이고, 철호는 굉장히 양심적인 그런 가장이야. 양심적인 인물이고요. 양심적인 인물, 적인 인물이 자, 월남해가지고 이 해방촌에 살고 있어요. 북한에 있을 때는 잘 살았어. 근데 남한에 와서 진짜 진짜 어렵게 사는 거야. 어렵게 사니까 어머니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뭔가 이념 대립이라는 것도 뭐 공산주의, 자유민주주의 이것도 이해가 안 가고 내 고향, 내 땅이 있고 내 집이 있는 그 고향에 왜 못 가는지 그것도 이해가 안 돼. 그래서 어머니는요, 실성하셨어. 정신이 나가버린 거야. 실성해가지고 가자 가자 고향에 가자는 이 가자 가자 이 말만 되풀이하고 있어. 되풀이하는 어머니하고 그 당시 일류대학 나왔어. 일류대학에서 음악과를 나와가지고 나온 아내는 지금 만삭이야. 만삭인데 둘째 아이를 가진 거야. 만삭인데 굉장히 무기력해. 만삭이 아내 굉장히 이 아내는 무기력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이 아내도 북한에 있을 때는 엄청 잘 사는 집의 딸이었고 잘 살았고 그런데 남한에 와서 너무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무기력한 인물이고요. 어린 딸이 있고 전쟁에서 부상당하고 2년 넘도록 취직을 못하는 한탕주의에 빠진 동생 영호가 있어. 영호가 있고 그리고 양공주로 전락한 여동생 명숙이 있어. 양공주는 뭐냐면 그 당시 미군 부대가 주둔해 있으니까 미군 부대, 미군을 상대로 몸을 파는 여자야. 쉽게 돈을 벌겠지, 그지? 그런 동생 명숙과 함께 살고 있는데 열심히 살면 지금 이 생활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 철호가요, 은행 강도 한탕주의에 빠졌다 그랬지. 은행 강도 하다가 체포되고요. 아내는요, 아이를 낳다가 죽어요. 죽고요. 그동안 돈을 아끼느라 이 치료를 못했는데 이 어려운 일이 갑자기 닥치니까 이 이도 굉장히 아픈 거야. 아파가지고 지금 뭐냐면 아내는 지금 죽어서 병원에 있고 동생은 잡혀서 경찰서에 있는데 철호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근데 치통이 갑자기 막 밀려오는 거야. 이 치통, 그래서 한꺼번에 무리하게 이를 다 뽑는 거야. 이 치통은요. 치통은 뭐냐면 자, 절망적 상황. 철호의 절망적 상황을 얘기한다. 절망적 상황을 얘기하고 볼게. 지금 철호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철호가 이를 빼고 있을 그런 상황은 아니지. 뭐 아내 장례를 치른다든지 동생 경찰서 가서 어떻게 해결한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이를 빼고 있어요. 철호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야. 좀 아프지요. 뿌리가 구부러졌어. 의사가 짙게 뽑아든 이를 철호의 눈앞에 가져다 보여주었다. 속이 시커멓게 썩은 징그러운 이뿌리에 뻘건 살점이 묻어나왔다. 철호는 솜을 입에 문 채 머리를 좌우로 흔들어 보였다. 사실 아프지도 아무렇지도 않았다. 너무너무 있잖아. 지금 현실이 너무 힘드니까 이 육체적 고통은 잃어버린 거야. 절망적 상황에서 육체적 고통이 둔감해진 거야. 둔감해짐. 자, 그만큼 뭐가 심리적 고통이 크다는 거야. 됐습니다. 한 30분 후에 솜을 빼어 버리슈. 피가 좀 나올 겁니다. 이쪽을 마저 빼주십시오. 철구는 옆의 타구에 피를 뱉고 나서 또 한쪽 볼을 눌러보았다. 어금니를 한 번에 두 대씩 빼면 출혈이 심해서 안 됩니다. 자, 어금니 하나 빼고 그 다음 거 빼달라니까 출혈 심해서 안 된대. 안 빼줍니다. 괜찮습니다. 아니, 내일 또 빼지요. 다 빼주십시오. 한 목에 몽땅 다 빼주십시오. 안 됩니다. 치료를 해가면서 한 대씩 빼야지요. 치료요. 그럴 새가 없습니다. 막 쑤시는 걸요. 왜 이렇게 한꺼번에 다 빼려고 그러냐면 자신이 지금까지 치통을 참고 어떻게든 돈을 아껴가지고 가족을 부양하려고 했는데 불행이 한꺼번에 닥쳤잖아. 그지? 그러니까 자신이 참고 노력한 것이 모두 허사로 느끼시는 거야. 허사로 느껴짐. 그래도 안 됩니다. 치료를 해가면서 한번 빈혈증이 일어나면 큰일입니다. 하는 수 없었다. 철호는 치과를 나왔다. 빈혈증이 일어날까 봐서 안 빼주는 거야. 잇몸이 멍하니 아픈 것 같기도 하고 또 어찌하면 시원한 것 같기도 했다. 그는 한 손으로 볼을 쓸어보았다. 그렇게 얼마 걷던 철호는 거기에 또 치과 간판을 발견하였다. 역시 2층이었다. 안 될 텐데요. 왜 안 된다 그래? 빈혈증 피가 많이 나서 위험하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 거지. 거기 의사도 꺼렸다. 철호는 괜찮다고 우겼다. 한쪽 어금니를 마저 빼었다. 이번에는 두 볼에 다 밤알만큼씩 한 솜덩이를 물고 나왔다. 입안이 찝찝했다. 간간이 길가에 나서서 피를 뱉었다. 그때마다 시뻘건 선지피가 간덩어리처럼 엉겨서 나왔다. 남대문을 오른쪽에 끼고 돌아서 서울역이 보이는 데까지 왔을 때 으스스 몸이 한번 떨렸다. 머리가 휑하니 비어버린 것 같다고 생각했다. 바로 그때 번쩍 거리에 전등이 들어왔다. 눈앞이 한번 환해졌다. 그런데 다음 순간에 어찌 된 셈인지 좀 전에 전등이 켜지기 전보다 더 거리가 어두워졌다. 정신이 지금 오락가락 하고 있어요. 철호는 눈을 한번 꾹 감았다 다시 떴다. 그래도 매한가지였다. 자, 이렇게 정신이 오락가락한 걸, 자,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 이건 뱃속이 비어서 그렇다고 철호는 생각했다. 그는 새삼스레 점심도 저녁도 안 먹은 자기를 깨달았다. 뭐든가 좀 먹어야겠다고 생각했다. 뭘 먹어야겠다고 생각하냐면 설렁탕 생각이 나는 거야. 설렁탕 생각이 났다. 입안에 군침이 하나 가득히 고였다. 설렁탕 생각하니까 먹고 싶은 마음이 인 거야. 그는 어느 전주 밑에, 전주는 전봇대야. 밑에 가서 쪼그리고 앉아서 침을 뱉었다. 그런데 그건 침이 아니라 진한 피였다. 그는 다시 일어섰다. 또 한 번 오한이 전신을 간지리고 지나갔다. 막 떨리고 눈앞이 어질어질한 거야. 다리가 약간 떨리는 것 같았다. 그는 속히 음식점을 찾아내어야겠다고 생각하며 서울역 쪽으로 허청허청 걸었다. 지금 철호는 이 몸 상태도 지금 안 좋은 상태에 이를 두 개 뺐어. 그러니까 피를 많이 흘려가지고 빈혈 증세에 어지러운데 자, 배가 고파서 그런가 보다 하면서 설렁탕을 먹고 싶어 하는 거야. 설렁탕. 무슨 약 이름이나 한 것처럼 한마디 일러놓고는 그는 식탁 위에 엎드려 버렸다. 드디어 식당에 들어가가지고 설렁탕 그러고 이제 식당 위에 엎어진 거야. 또 입안으로 하나 찝찝한 물이 개었다. 철우는 머리를 들었다. 음식점 안을 한 바퀴 휘둘러 보았다. 머리가 아찔했다. 그는 일어섰다. 그리고 문 밖으로 급히 걸어나갔다. 음식점 옆 골목에 있는 시국창에 가서 쭈그리고 앉았다. 울컥하고 입안에 것을 뱉었다. 또 피를 뱉어내는 거지. 그러나 이번에는 주위가 어두워서 그것이 핀지 또는 침인지 알 수 없었다. 철우는 저고리 소매로 입술을 닦으며 일어섰다. 이를 뺀 자리가 쿡 한번 쑤셨다. 그러자 뒤이어 거기에 호응이나 하듯이 관자놀이가 또 쿡 쑤셨다. 철우는 아무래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다. 자, 이거 배가 고파서 아니라는 생각이 든 거야. 이제 뭐 하냐. 빨리 집에 가고 싶은 거야. 집에 돌아가 누워야겠다고 생각했다. 옆에 5번까지 풀고요. OX, X가 몇 개냐면 X는 한 개야. X는 한 개고 그 다음 갈게요. 철우는 택시를 탄 거야. 던져지듯이 털썩 택시 안에 쓰러졌다. 어디로 가시죠? 택시는 벌써 구르고 있었다. 해방촌, 이 해방촌은요, 자기 집이 있는 곳이야. 집이 있는 곳이고, 자, 집이 있는 곳. 가난하고 빈곤한 공간이야. 가난하고 빈곤한 공간이고, 해방촌 그러면 뭔가 해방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해방되는 게 아니고 더 구속되고 억압되는 그러니까 이 이름 자체는 반어법이 됩니다. 자동차는 스르르 속력을 늦추었다. 해방촌으로 가자면 차를 돌려야 하는 까닭이었다. 운전수는 줄지어 달려오는 자동차의 사이가 생기기를 노리고 있었다. 저마치 자동차의 행렬이 좀 끊겼다. 운전수는 핸들을 잔뜩 비틀어 쥐었다. 운전수가 몸을 한쪽 한편으로 기울이며 막 핸들을 틀려는 때였다. 뒷자리에서 철호가 소리를 질렀다. 아니야, S병원으로. 이 병원에 누가 있을까요? 아내 시신이 있는 곳이야. 죽은 아내가 있는 곳이고요.
아내가 있는 곳. 철호는 갑자기 아내의 죽음을 생각했던 것이다. 운전수는 다시 휙 핸들을 이쪽으로 틀었다. 운전수 옆에 앉아있는 조수애가 한번 철호를 돌아다 보았다. 철호는 뒷자리에 한 구석에 가서 몸을 틀어박은 채 고개를 뒤로 젖히고 눈을 감고 있었다. 차는 한국은행 앞 도토리를 돌고 있었다. 그때 또 뒤에서 철호가 소리를 질렀다. 아니야. X경찰서로 가. X경찰서에는 누가 있어요? 동생 영호가 잡혀있는 거야. 동생 영호가 있는 곳. 이곳은 다 이 해방촌 X병원 그리고 X경찰서 이곳은 다 뭐야? 철호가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이 있는 거야. 책임감, 의무감이 책임감과 의무감 때문에 의무감이 존재하는 공간. 감이 존재하는 공간이고요. 눈을 감고 있는 철호는 생각하는 것이었다. 아내는 이미 죽었는데 하고 이번에는 다행히 차의 방향을 바꿀 필요가 없었다. 그냥 달렸다. X경찰서 앞입니다. 철호는 눈을 떴다. 상반신을 번쩍 일으켰다. 그러나 또 곧 또 털썩 뒤로 기대고 쓰러져 버렸다. 아니야, 가. X경찰서입니다, 손님. 조수애가 뒤로 몸을 틀어 돌리고 말했다. 가자. 철호는 여전히 눈을 감고 있었다. 어디로 갑니까? 글쎄 가. 자, 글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거야. 삶의 지향점을 잃은 거야. 삶의 지향점을 잃은 철호고요. 철호고 방향성 상실을 나타냅니다. 하, 참 딱한 아저씨네. 취했나? 운전수가 힐끔 조수애를 쳐다보았다. 그런가 봐요. 어쩌다 오발탄 같은 손님이 걸렸어. 왜 오발탄이라는 거야? 행선지를 알지 못하니까. 행선지를 알지 못하는 그런 손님이 걸렸다고. 자기 갈 곳도 모르게. 운전수는 기어를 넣으며 중얼거렸다. 철호는 까무룩히 잠이 들어가는 것 같은 속에서 운전수가 중얼거리는 소리를 멀리 듣고 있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혼자 생각하는 것이었다. 아들 구실, 남편 구실, 애비 구실, 형 구실, 오빠 구실, 또 계리사 사무실 서기 구실. 이거는 철호가 감당해야 할 일들이야. 철호가 감당해야 할 일. 할 일들이고 해야 할 구실이 너무 많구나. 너무 많구나. 그래, 난 내 말대로 조물주의 오발탄. 오발탄이 뭐라고? 삶의 방향성 상실이라고. 조물주가 이 세상에 나를 잘못 내놓은 것 같다는 거야. 오발탄인지도 모른다. 정말 갈 곳을 알 수가 없다. 그런데 지금 나는 어디건 가긴 가야 한다. 철호는 점점 더 졸려왔다. 다리가 저린 것처럼 머리의 감각이 차츰 없어져 갔다. 가자. 이거 누가 하는 얘기냐면 철호의 어머니가 맨날 가자 가자 그러거든. 철호는 또 한 번 귓가에 어머니의 소리를 들었다고 생각하며 푹 모로 쓰러지고 말았다. 자, 모로 쓰러졌대요. 그러면 현실의 상황이 쉽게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그지? 현실의 상황이 쉽게 해결되지 않음. 쉽게 해결되지 않음. 차가 네거리를 다다랐다. 자, 네거리. 어디로 가야 할까요? 네거리 사거리지, 그지? 자, 이 네거리는요, 그 당시 시대 상황이 갈피를 잡을 수 없는 6.25 전쟁 후잖아, 그지? 수 없는 시대 상황과 결부됩니다. 시대적 상황이고요. 앞의 교통신호대에 빨간불이 켜졌다. 차가 섰다. 또 한 번 조수애가 뒤를 돌아보며 물었다. 어디로 가시죠? 그러나 머리를 푹 앞으로 수그린 철호는 아무 대답이 없었다. 따르릉 벨이 울렸다. 자, 따르릉 벨이 울리는 거. 따르릉. 자, 음성상징어. 고. 음성상징어고, 이거 긴박감을 나타내는 거 아닙니다. 그냥 방향을 나타내는, 건너가라는 벨이 울린 거야. 긴 자동차의 행렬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철호가 탄 차가 어디를 가야 할지 몰라요. 그러면 이 인물은 방향을 잃었지, 그지? 방향성 상실이라는 인물의 처지를 상징적으로, 인물의 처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지. 상징적으로.
제시해주고 있다. 왜? 뒤에 철호에 탄 차도 목적지를 모르는 대로 행렬에 끼어서 움직이는 수밖에 없었다. 목적지도 모르면서 가는 거야. 철호의 입에서 흘러내린 선지피가 흥건히 그의 와이셔츠 가슴을 적시고 있는 것은 아무도 모른 채 교통 신호대의 파랑 불 밑으로 차는 네거리를 지나갔다. 자, 요거는 자, 선지피가 와이셔츠 가슴을 적시고 있대. 그러면 철호의 상태가 직접 제시되어 있지, 그지? 철호의 상태가 직접 제시되어 있고요. 직접 제시되어 있고, 그리고 자, 이거는 이 전체는 현대인의 비극적인 삶, 6.25 전쟁 후에 비극적인 삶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6.25 전쟁 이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지, 그지? 6.25 전쟁 후의 암담한 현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암담한 현실. 자, 그리고 X는 몇 개냐면 X는 2개예요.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봅시다.